원래 백스테이지에 저렇게 텐트 없고 그냥 뻥 뚫린 데서 그냥 다 섞여서 그냥 다 빨가벗고 옷 갈아입지.
남자 여자 상관없이 그냥 다?
아, 뭐 상관 뭐, 그러니까 모델들은 남의 몸을 볼 시간이 없어.
그래서
바빠 죽겠는데 밖에서 막 한혜진, 한혜진 빨리 나오자 막 이러는데 무슨
나도 무슨 리얼 프로그램에서 그런 거 봤어. 막 백스테이지에 뭐
한꺼번에 막 그래 막 소리 지르고
정신이 보면 막 훌렁훌렁 벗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날 우리도 다 이렇게 훌렁훌렁 벗나? 훌렁훌렁 벗나?
솔직히 말하면 나 신경 쓰고 없잖아. 나도 신경 쓰고 깔 맞나 이게?
그래서
내가 이건 좀 아니다. 이건 아니야.
솔직히 아니 왜냐면 아니 근데 우리가 만약에
내 표정이 너무 진짜예요.
왜냐면 우리가 그 모델 프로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리고 약간 그 로망이 있어가지고.
무슨 로망이요?
아니 막 다 벗는데 막 그냥 막 헐 이렇게 해도 막.
아니. 여기 지금 상황이 안 좋아요. 상황이 안 좋습니다. 상황이 많이 안 좋았어.
누나 계속 저러고 계셨구나.
안 잠깁니다.
또 어떻게 입어?
치마가 안 잠겨.
아니 옷이 진짜 작았어. 내가 입어도 작았어.
이게 디자이너에게 누를 끼치는 게 아닐까요, 이게? 뭐 누를 끼친 거예요? 아, 디자이너분한테 누를 끼치는 게 아닌지.
귀여워.
이 핏이 맞나요? 이 핏이 맞나요? 이거 등 CG 처리 안 되나? 등이 아예 안 잠겨.
이게 작게 작게 나네. 맞는 거예요? 이건 맞네? 와, 멋있다, 이런 거. 아, 이건 안 작네? 열심히 한 보람이 있다.
아니, 변했어, 얼굴이.
아니, 잘 맞았어.
멋있는데, 형님?
사이즈가 좀 걱정이 됐죠. 왜냐면 작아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기가 막히게 다 크더라고요.
좋아하는 거 봐.
그래. 잠깐만.
잠깐 휴식을 하고. 누나, 본인 옷이에요.
저렇게 얘기했네. 백설공주의 백설공주 아니죠?
그런 얘기를 했구나.
소청천.
소청천.
귀여워요.
아, 귀여워?
예, 귀여워요. 귀여운. 귀여워요.
아, 귀여워?
예, 귀여워요.
졸업식 느낌도 나고.
같아? 아, 그래요?
스머프 같기도
스머프?
하고. 다채롭다. 다채롭다.
아니, 근데 원래는 나 진짜 누나.
가겠습니다. 저 검은색에 쓰면 되죠?
맞아요.
오.
나쁘지 않은데?
오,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렇게 편안하게 연습했네.
아니요, 깜짝 하트. 아니요, 죄송해요. 하트 안 돼요. 네, 콘서트 아니어서. 아니, 안 돼요. 우영 씨, 이거 안 돼요.
할것 같았어.
조금 빨리 걸으세요, 시언 씨. 잠깐 멈출게요. 잠깐 멈출게요. 잠깐 멈출게요. 잠깐 멈출게요.
올라오셨어.
이렇게 걸으시면 안 되고.
아, 연습했잖아.
걸음걸이가 팔자 걸음을 고치려고 정말 많은 곳을 다녀보고 혼자 노력도 많이 해봤는데 무의식 중에 그냥 돌아와요.
걸음을 보지 말라고, 걸음을.
눈이 가요, 어떡해.
아, 진짜.
형 시그니처예요, 시그니처.
그러고 보니까 형이 약간 연기만 할 때마다 뛸 때 약간 그러네요.
그래서 잘 안 뛰어.
잠깐 멈출게요. 잠깐 멈출게요. 나래 씨는 지금 센터를 못 맞춰서
네. 아, 어떡해.
나래 씨 손을 좀 뒤로 흔들어 볼까요? 뒤쪽으로? 아니, 너무 벌리지 말고. 그냥
그리고 저 얘기가 너무 어려서 손을 뒤로 보내라고.
그 다음 나오세요.
성훈이 형은 뭐.
아유, 맨몸에 가방도 매던 사람이 뭔가 쉽지. 걸치고 있잖아.
모델방 전화도 물 한 모금도 안 먹었어요.
아, 진짜?
부을까 봐.
열심히다.
물을 안 마시.
장도연 형이요.
근데 걸을 때만큼은 진짜 내가 한혜진이다, 내가 김영광이다라는 생각으로 걸었는데 여기서만큼은 좀 평소의 모습이 아니라 나도 다른 모델분들처럼 좀 멋있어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좀 기대를 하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도연이는 그냥 모델 같더라.
맞아.
포즈.
그래.
포즈.
저런 거 해도 돼?
저런 거 말하면 돼.
저거 해도 돼?
리허설이니까 하는 거지.